진호 뭐 봐?
뽀로로.
진호 뽀로로 봐?
네 해야지.
진호 너무 착하게 비행기 안에서도 한 번도 안 울고 착하게 와주고 여기서도 때 한 번 안 쓰고 너무 고마워. 진호는 비행기 체질인가 보다. <laughs> 엄마랑 같이 비행기 체질인가 보다. 오, 누구 만나러 갈 거야 지금? 누구한테 가는 거야? 할미? 할미한테 뭐 타고 가? 할미한테 뭐 타고 갈 거야? 어, 비행기 타고 갈 거야.
복도보다 신겹지. 어.
어?